구월 십이일 엘지에너지솔루션 주가 전망을 살펴볼 텐데, 리튬에 대한 반등, 이에스에스도 있다라는 내용을 좀 설명을 드리면서 현 시점에 엘지에너지솔루션의 주가 흐름이 어떻게 될지, 그리고 우리 채널에서 구월 십일일 본격 매수가 들어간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우선 이차전지 지금 분위기가 좋은 게 일단 일 번 첫 번째는 이 해리스가 어제 대선 이제 토론을 통해서 잘 마쳤습니다. 선방을 했다라고 평가가 되면서 이차전지 업종이 유리하다. 왜냐하면은 뭐 해리스 같은 경우에 잘 아시겠지만 민주당 바로 바이든의 인플레이션 감축법이죠. 아이알에이 법안에 대한 부분을 고수할 수 있다. 이어갈 수 있다. 그러면은 세액공제나 어, 중국에 대한 경쟁력을 따돌리면서 우리나라 일단 이차전지 산업이 상당히 괜찮아질 수 있다. 이러한 배경 가운데 어제 또 한 번 좋은 소식이 떴죠. 가장 중요한 건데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되는 게 이차전지가 상당히 올라가는 부분의 결정적인 역할은 바로 리튬에 대한 가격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한국자원정보서비스에 나오는 리튬 가격에 대한 동향인데, 자세히 보시면은 어, 이게 이천이십일 년부터 시작해서 이천이십삼 년 이제 여러분들 이제 되기 전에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지만 여기서부터 자 정확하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상당히 주가들이 많이 빠진 것을 아실 수가 있어요. 자, 이게 거의 지금 이차전지 산업과 거의 그래프가 일치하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리튬이 바닥을 잡는다. 바닥을 잡고 이제 올라가는 일만 남았다. 그러면 이차전지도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얘기가 나와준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 씨에이티엘, 이제 전 세계적으로 배터리 일 등이라고 볼 수 있는 씨에이티엘이 장시성의 리튬 운모 업무를 잠정 중단한다. 이 부분은 수요에 대한 부분 건드리는 게 아니라 공급을 조절한다. 우리가 이제 유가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자기네들끼리 오펙을 형성해서 석유에 대해서 증산한다, 감산한다, 뭐 이렇게 하는 것처럼 리튬도 이러한 부분들을 공급을 조절하면서 중국이 탄산 리튬 월 생산량이 마이너스 팔 퍼센트 줄어드는 효과를 얻을 수 있죠. 자, 그러면은 리튬 가격이 연내에 십일 퍼센트에서 이십삼 퍼센트 상승 여력이 있다라는 이런 통계가 나와주는 만큼 우리가 지금부터 리튬이 반등한다는 전제하에 어, 엘지에너지솔루션이 우상향하는 그림을 보여줄 수 있다라는 겁니다. 공감되시면 우리 구독과 좋아요 막간을 이용해서 부탁드리고요. 자, 이뿐만이 아닙니다. 엘지에너지솔루션 어, 중요한 것은 이 이에스에스, 우리가 이제 이에스에스를 주목을 해야 되는 부분이 뭐냐면은 요거는 이제 당연히 이 에이아이 반도체하고도 관련이 있습니다. 이에스에스 같은 경우에 에너지 저장 장치죠. 말 그대로 에너지를 일시적으로 보관을 하면서 활용을 충분히 할 수 있는 부분인데, 이에스에스 배터리 모듈에 대한 부분을 최근에 컨테이너 및 에스아이씨 기능까지 탑재해서 공급을 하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이에스에스 부분이 북미 이제 전체적으로 이 캐파, 그 다음에 고객사 선점 효과로 이제 경쟁력이 계속해서 긍정적으로 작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이 부분이 왜 중요하냐? 미국 같은 경우에 이 전력망을 계속해서 구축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 반도체, 에이아이 시스템이 계속 도입되기 때문에 전력망에 대한 부분, 전력 수요에 대한 부분이 늘어나기 때문에 이 이에스에스 측면에 봤을 때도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이고, 동사에 그래서 현실적으로 이에스에스나 이 모든 것을 포함했을 때 적정 가치가 무려 백이십칠조가 된다는 거죠. 사업에 대한 가치가. 여기서 이제 주식수를 나누고 뭐 이렇게 해서 목표 주가를 봤을 때 적정 주가로 봐야 되겠죠. 적정 주가가 오십만 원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이십오 퍼센트는 충분히 더 올라갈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오늘 같은 경우에 이 차트 흐름을 보시게 되면은 보시면은 상승했다가 주가가 잠깐 조정 나왔습니다. 그리고 바닥을 다졌죠. 그러면은 여기가 고점이라는 게 인식이 됩니다. 이 부분을 어떻게 했어요? 돌파를 했죠? 돌파를 했다. 돌파하고 나서 강했는데 시장이 다시 빠지면서 조정이 나왔습니다. 조정이 나왔는데 여기 고점 부분을 어떻게 하고 있어요? 지지하고 있죠. 지지하고 딛고 올라선다 라는 부분은 아직까지 이 주가가 처지는 주가가 아니라 올라가는 우상향하는 저점을 높여가는 이런 차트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지금부터 혹시라도 여기 이제 삼십구만 원 라인 있죠? 삼십구만 원 밑으로 조정이 온다. 그러면은 충분히 저가 매수해도 된다라는 겁니다. 자, 이 종목 외국인 기관 메이저 수급들 어떻습니까? 순매수가 꾸준히 늘어나고 있어요. 이러한 부분들을 보-, 봤을 때 수급 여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자, 오늘 같은 경우에 좀 아쉬운 상승, 시장이 급등하지만 아쉬운 상승이 나와주지만, 자, 그래도 여기서 중요한 부분 지지하고 어제 강했기 때문에, 보통 어제 강했다라고 하면은 오늘은 보통 이렇게 조정 캔들, 쉬어가는 캔들이 나와줄 수 있어요. 그럼 이 쉬어가는 캔들에서 이 저가가 안 깨지면 다시 여기 삼십팔만 원까지 안 내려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고, 여기서 바로 사십만 오천오백 원 오늘 고가를 내일 바로 넘어선다. 그러면은 이전에 사십일만 구천 원 쉽게 돌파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주부터 추석 연휴가 되기 전에 엘지 에너지 솔루션을 연휴 되기 전에 귀경길 이제 가기 전에 여러분들이 조금은 주가를 사두는 게 좋다라고 어제 말씀드렸죠. 자, 요게 이제 어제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어, 열아홉 시간 전에 말씀을 드렸어요. 엘지에너지솔루션 이제 추가 매수해야 된다. 그러니까 첫 번째 제가 말씀드렸던 이제 문자를 보여드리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은 삼십오만 삼천 원에 이십일일 날 드렸습니다. 요때 이제 특징이 뭐냐면은 이십일 일이라고 하면은 요 날이죠. 상승이 시작을 알리고 거래량이 터졌던 부분입니다. 거래량이 조용하다가 여기서부터 시작되었던 시점이고, 중요한 거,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초록색 다이아. 요거 보고 제가 매수를 하는데, 요게 바로 이제 매집 신호입니다. 세력의 매집 신호라고 볼 수 있는데, 이 세력의 매집 신호 어떻게 추론하느냐, 요게 또 궁금하실 수 있어서 말씀드리면은 엘지에너지솔루션 유통비율이 십사 퍼센트예요. 대주주제하고 십사 퍼센트, 그리고 증권사는 총 팔십구 개 증권사, 총 증권사 다 동원했을 때 순매수 수량들을 다 이제 넣었을 때 유통비율에서 산정했을 때 과반수가 넘어선다. 뭐 소위 말해서 가중치를 넘어선다. 이런 표현이 맞는 것 같은데, 가중치 넘어섰을 때 생각보다 매수가 많이 들어왔다. 그러면은 이러한 표시가 뜬다라는 거죠. 제가 만든 지표고 엄청나게 정확합니다. 이게 뜨고 나서 뭘 하면 된다? 매수하면은 수익이 우상향하는 그런 수익이 만들어진다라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일봉으로 이 초록색 다이아몬드 이십일일 날 드리고 추가 매수는 이 분봉으로 진행하면 되는데, 분봉 들어가면은 어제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 그러니까 주가가 빠졌다가 하락을 멈추고 이제 여기서 매수가 제대로 들어온 거죠. 그래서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가 뜬 건데, 그래서 엘지에너지솔루션을 삼십구만 원에야 추가 매수 사인을 어제 드렸다라는 거죠. 구월 십일일. 자, 이래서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을 잘 집중하셔서 구독을 해주셔야지 이러한 부분들을 계속, 어, 여러분들 기동량이라도 듣고 여러분들 수익 낼 수 있다는 겁니다. 삼십구만 원에 들어갔으니까 지금도 수익에 대한 부분을 좀 여유 있게 가져갈 수 있는데, 자, 나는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하지 마세요. 어차피 주가는 조정이 나옵니다. 자, 일시적으로 잠깐이라도 조정이 나오는데, 조정 나왔다가 하락이 멈추고 그리고 다시 반등이 하려는 시작점에서, 이렇게 시작점에서 분명히 또 타이밍이 나올 텐데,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은 이 사인을 놓치지 말라고 제가 이벤트를 열고 있습니다. 구독자 이벤트인 만큼 구독을 한 번씩 다 체크해 주시고, 초록색 다이아 또 뜬다, 나도 어제처럼 신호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여기 번호, 제 개인 번호입니다. 공일공 구구공사 공칠칠구 전화해도 받아요. 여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총 삼백 건의 선착순 무료 문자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삼백 건입니다. 왜 삼백 건이냐? 저희 채널 같은 경우에 조회수로 먹고 살아요. 조회수가 늘어나면은 광고 수익이 늘어납니다. 광고 수익이 늘어나면은 이 광고 수익 가지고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는데, 무료로 보내드리지만 제가 삼백 건 실제 광고 수입으로 돈을 쓴다라는 거죠. 그런데 제가 만 건, 이만 건 해드릴 수 없기 때문에 딱 삼백 건만 선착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벤트 다 참여해 주시고 여러분들이 먼저 보내주시는 분들이 어, 우선이기 때문에 빠르게 지금 영상을 멈춰주시고 여기 번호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문자를 남겨주시면 바로 이렇게 초록색 뜰 때 사인 드리고 수익 나는 부분을 어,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엘지에너지솔루션 주주분들 잘 따라오시고, 어, 일단은 오늘 같은 경우에 연휴 내일까지 삼십구만 사천오백 원만 안 깨지면은 저는 우상향 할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래서 어, 일단은 긍정적으로 생각하시고 수급도 외국인 기관들 누적은 나쁘지 않다라는 부분 말씀드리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알려드릴 만한 게, 어, 여러분들 여기 있는 오른쪽에 이제 하단에 있는 종목들 있죠? 요 종목들 실제로 우리 채널에서 지금 실제로 진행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있는 것들 대체적으로 다 수익이고 한데 이러한 수익률도 있죠. 막 칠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이게 다 어떻게 해야 된다? 바로 한농화성 초록색 다이아 뜰 때 공략했으니까 상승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그 다음에 한국가스공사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시작한 종목들, 에코프로머티 같은 경우에도 실제로 오늘도 드렸지만 여기서 들어갔다. 수익이 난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 드렸기 때문에 뭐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나머지 종목들, 한미약품도 초록색 뜨고 어떻게 상승 나와주고, 그러니까 대체적으로 초록색 다이아 뜨고 이러한 이제 수익이 만들어지기 때문에 정기적으로 만약에 이렇게 초록색 뜰 때, 어, 종목 다른 것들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있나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자, 주식할 때 한 가지 체크할 부분이 있어요. 하단에 잠깐 보시면 뉴스와 공시인데, 항상 대부분 뉴스 빈도가 많이 뜰 때 주가가 반응이 오는데, 우리 구독자분들은 뉴스 뜨기 전에 잡아야지 승산이 있습니다. 대부분 뉴스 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니까 어려울 수밖에 없는 거예요. 자, 그런데 우리가 정보원도 아니고 주식을 움직이는 세력들도 아닌데 뉴스 뜨기 전에 어떻게 사느냐입니다. 구독자분들한테 올려드린 영상 차트 하나하나 돌려볼 테니까 공통점 찾아보세요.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그 다음에 대한전선, 그 다음에 와이씨, 자, 그 다음에 폴라리스 에이아이, 자, 그 다음에 에이피알입니다. 눈치채셨나요? 바로 급등주들 상승하기 직전에 이렇게 초록색 다이아몬드가 뜨고 조만간 급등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나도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방법 알려드릴게요. 지금 영상 하단으로 내리면 이렇게 더보기라는 게 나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면 링크가 나와요. 이렇게 이 링크는 제가 구독자인지 아닌지 판별도 하고 이 문자 사이트에 이 엑셀과 연동을 해서 타점 받으실 구독자분들을 일괄적으로 삼백 건 이렇게 발송을 하기 위해서 만든 거고요. 제가 이 삼백 건을 이렇게 수작업으로 다 번호를 다 일일이 다 기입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링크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링크가 나오는데 간단합니다. 우리 채널에서 시원쌤의 신호를 받고 싶다 하시는 분들 백 퍼센트 무료인데 성함 이제 적어주시는데 실명 아니라도 관계없어요. 연락처, 이건 중요합니다. 이건 구독자 아니거나 장난치는 분들 더러 있기 때문에 전화번호 그대로 넣어주시고 인증번호 클릭을 하시면 문자가 바로 오는데 인증번호 넣으시고 매수 매도 문자 신호받기라고 클릭을 하시고 무료 신청하면은 아주 간단하게 십 초면 충분합니다. 그러면 제가 이렇게 엑셀로 정리된 거 다 받았을 때 초록색 다이아몬드 올 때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를 발송해 드립니다. 자, 이거 제가 이 팔십구 개 증권사 전증권사 파악해서 세력의 매집 신호가 강하게 들어오면은 자동으로 신호가 표시되게끔 하였습니다. 자, 따라서 우리 구독자분들은 이것만 보면 뉴스 뜨고 올라타는 매매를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사놓고 기다리는 매매, 편안한 매매를 할 수 있다는 거죠. 여기 있는 종목들 실제 추천한 종목들이고 채널에 종목명 검색하시면 증거샷 다 나옵니다. 자, 이수페타시스, 현대차, 대한전선 세 개만 대표적으로 보시면 공통점 있죠. 상반기에 주도했다. 초록색 다이아몬드 뜰 때 추천했다. 뜨기 전에 문자 돌리고 그 무렵에 촬영했다. 요즘에 워낙 조작 사기가 많은데 제가 유튜브 한 이유도 영상에 날짜와 시간도 다 뜨고 구독자분들 댓글까지도 뜨는데 조작 못하고 증명이 가능하다는 거고 문자 마찬가지입니다. 이수페타시스 이월 이일 날 초록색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자, 그리고 주말 쉬고 다이아몬드 뜬 다음날 이월 오일 날 문자 발송해드렸어요. 이수페타시스 이만 팔천오백 원 강력 매수, 세력의 평균 단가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추정. 자, 그래서 영상 이월 육일자 영상을 보시면 실제 십오 분경에 여러분들한테 이만 팔천삼백육십 원 이 평균 단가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세력의 목표 주가 오만 원 정도 가능. 그래서 오만 원 진짜 갔었죠. 자, 그래서 이수페타시스 조회수 대박 터지고 댓글 겁나게 달렸죠. 여러분들 댓글 보시면은 저도 매도 이익 보고 매수했습니다. 뭐 이런 것들 감사의 문저 인정할 수밖에 없는 뜨기 전 영상이네요. 신뢰갑니다. 현대차는 일월 이십오일 날 다이아몬드 떴습니다. 그리고 이십육일 날 제가 영상을 이제 찍기 전에 문자 다 돌렸고요. 영상은 그 다음날 이십구일 날 촬영을 했죠. 자, 문자로도 만 구천팔백 원 아래 강력 매수 추천드리고 목표가 이십칠만 원 잡고 실제 목표 주가 이십칠만 원 바로 달성했죠. 대한전선 상반기 핫한 종목 중 하나인데 우리 채널에 사월 칠일 날 말씀드리고 문자 사월 사일 날 돌렸는데, 자, 소름 돋는 게 십사 분 사십일 초에 이 차 목표가 이만 천 원이라고 영상에 나와 있습니다. 자, 이만 천 원 정확하게 근접했죠. 두말할 거 없죠. 자, 저는 이렇게 영상과 문자 동시에 증명해 드립니다. 여러분들이 보고 계시는 종목들 모두 신호가 중간중간에 이렇게 뜰 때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 어렵지 않게 드릴 수 있고요. 자, 보유를 해야 되는지 아니면은 매도를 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어디서 해야 하는지 전달받아서 좋겠죠.